오는 5월이면 끝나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조치, 과연 연장될까요? 정부가 발표한 2026년 경제성장전략 보고회에 따르면 일반적인 양도세 중과 유예 연장 여부는 아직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지방 부동산 시장을 살리기 위한 아주 강력한 세제 완화 대책은 확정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인구 감소 지역의 주택을 살 경우 주택수 계산에서 제외해준다는 것입니다. 비수도권 인구 감소 지역은 공시가격 9억 원 이하, 그 외 관심 지역은 4억 원 이하 주택이 대상입니다. 이 주택들을 취득하면 다주택자에게 적용되던 종부세와 양도세 중과 부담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사실상 지방주택에 한해 다주택자 규제를 푼 셈입니다. 지방의 미분양 아파트를 해결하기 위한 추가 대책도 나왔습니다. 1주택자가 비수도권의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을 취득할 때 받는 세제 혜택 기준을 기존 6억 원에서 7억 원으로 높였습니다. 또한 집값이 떨어져 나중에 집을 되팔지 못할까 봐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 리츠가 집을 다시 사주는 주택환매 보증제도 새롭게 도입됩니다. 주거 공급의 패러다임도 바뀝니다. 청년과 1인 가구를 위해 레고처럼 조립해서 빠르게 짓는 모듈러 주택을 2030년까지 16,000호 이상 공급할 계획입니다. 동시에 소액으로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상장 리츠에 대해서도 세제 혜택을 대폭 확대해 부동산 시장의 자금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결국 정부의 이번 발표는 수도권보다는 침체된 지방 부동산 시장으로 투자 수요를 유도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풀이됩니다. 양도세 중과 유예의 최종 결정 소식과 구체적인 시행 방안이 나오는 대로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의 길 리치클라스를 구독하고 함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